자, 오케이 여러분들 에이치입니다. 이번엔 약간 무협 게임 가도록 합시다. 고수의 길. 뭐지 이건? 어, 닉네임 수정해주세요. 바로 수정할게요. <laughs> 뭐지, 뭐야, 그냥 닉네임 쓰라는 얘기잖아. 어. 에잇 가도록 합시다. 설마 될까? 어. 안 되는 건가? 된 건가? 어, 됐네요. <laughs> 별로 없거든요. 지금 오천 명밖에 아직 다운 안 받았거든요. 이따 보도록 할게요. 어디 보자. 도전. 음, 전형적인 무협 노래. 근데 좀 아쉬운 거는 화면이 위에가 너무 작네요. 어, 보고 있는 게. 어디 보자. 뭐 약간 방치형 게임인 것 같은데 뭐라 그럴까, 방치로 또 화면이 너무 작으니까 좀 그렇네요. 반지 착용. 어, 약간 그 웹게임 하는 듯 합니다. 어. <laughs> 오랜만에 무협이라서 그런지. 뭐야, 설명 끝난 거야 지금? 뭐지? 뭐 딱히 설명이 없는데? 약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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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른 전투 하고 싶은데? 무료 광고 보는 거 아니겠지? 아, 관문 칠십 통과 시 오픈. 아, 어디 보자. 시장 엽전 무료 수령. 아, 광고 봐야 되네요. 어. 공훈상점 이렇게 있고, 혜택, 출석. 아, <laughs> 약간 뭐랄까 고급지진 못하네. 어. 룰렛 어디 보자. 뭘 눌러야 할지 잘 모르겠어. 탈취 일 회 오 회가 있는데 일 회 눌러볼게요. 오 회. 몇 개 남았는지가 안 써있는 것 같은데 안 보이는데? 신인상 수령. 차라리 이렇게 수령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보이네. 어. 동료. 일단 진급 눌러볼게요. 무인 일 급. 오케이. 오, 요런 건 좋은데 뭘 눌러야 될지 모르는 것들이 좀 많다. 어. 장비 획득. 뭐라 그럴까, 컨텐츠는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laughs> 그 뭐라 그래야 돼, 이런 거 뭐라 그러죠? 인터페이스라고 그러나? 어, 요런 거는 좀 너무 그냥 글씨로 써 있으니까는 <laughs> 그거 같아. 마치 우리 뭐야 그 뭐야 그 한글 구십칠 막 이런 데다가 그냥 이렇게 원 그려놓고 해놓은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눈에 안 띄니까는 획득이어도 클릭하지 잘 모르겠어. 좀 그런 느낌이 있네요. 인터페이스가 좀 싼마이 느낌 난다 해야 되나?
아, 개인적으로 이런 위에는 요렇게 해요. 요거 괜찮습니다. 싸우는 모습은. 관문 삼 통과. 도전. 빠른 전투를 좀 하고 싶은데. 관문 칠십이, 관문 이제 오구나. 아, 수령 해주고 무기도 착용해주고. 잠깐, 무기가 더 센 게 있는 것 같은데? 해체. 똑같은 거네. 어. 진급. 수령. 개인적으로는 광고 스킵 좋아하는데 광고 스킵이 어디 없나? 수학. 수학. 이것 봐봐. 수학하고 나서 뭐. <laughs> 잠깐만. 일간 수학, 빠른 수학. 이거 레벨업 하는 곳이 있고. 좀 당황스럽네요. 굉장히, 어, 게임이. 뭔가 컨텐츠 이것처럼 차라리 이렇게 표시되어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수령이 좀 색깔이 좀 바뀌고. 룰렛이 점이 있는데 점 뭐 클릭하라는지 모르겠는데. 에스엔에스. 뭔데 재밌죠? 멍 때리면서. 어, 아직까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이거 뭐 클릭하는지 모르겠네. 이건가? 자꾸 점 떠 있으니까 자꾸 거슬리네. 일단 갑시다. 스킵. 어, 잠깐만. 방금 봤어. 광고 스킵하는 게 있다고 그랬어. 에스엔에스 어떻게 끄는지 모르겠네 이거. 도전. 다시 볼게요. 스킵 누르면 뭐가 뜨거든요. 도전. 스킵. 월정액 활성화. 전투 스킵. 월정액. 그게 뭔데? 어디 있는데 월정액이. 월정액. 오호. <laughs> 출전. 개인적으로 아직까지는 딱 위에만 마음에 듭니다. <laughs> 경험치 수령. 도전. 일단 계속 해봅시다. 도전.
온라인 수령. 수령. 아, 이게 뭔지 모르겠어. 계속 눈에 띄어. 특혜 첫 충전. 아, 여기 있네요. 특혜 있네요. 아, 첫 충전팩. 월정액 특권 어디 보자. 오백 은하 육십 초 감소. 광고. 광고 제거 어디 없나? 칠 일 목표 수령. <laughs> 때려주고 때려주고. 웬만하면 제가 광고 스킵을 사거든요. 도저히 안 보이네요. 어딘가 분명 있긴 할 것 같은데. 성장기금, 곽대협. 어, 뭐야 이거 뽑을 수 있는 거다. 잠깐, 무료 뽑는 거 방금 본 거 같은데? 수령. 어, 모집 횟수 부족이라고? 이백 개 있어야 돼? 저거는 곽대혁이라는 그 빨간색 약간 특별한 캐릭터를 얻을 수 있는 것 같네요. 은하로 모집해서 뽑았다는데 저 어떤 분은? 은하? 은하? 은하 삼백십육 개. 모집 일 회 모집. 아, 여기 있네. 은하. 은하 지금 삼백 개 있거든요. 모집해볼게요. 연고대사. 그러면은 아까 우리 동료의 추입전, 추입전. 아, 요렇게 나 두 마리가 됐네 이제. <laughs> 이 싸우는 느낌, 뭔가 그래픽이 뭔가 그 뭐라 그래야 돼, 별로여도 이 싸우는 이 이펙트가 뭔가 보이는 게 <laughs> 이게 저 개인적으로 이거 마음에 듭니다. 이거는 중요한 거는 지금 게임 하면서 지금까지 느낀 거는 아직까지 얼마 안 했지만은 요 위에 싸우는 모습은 마음에 듭니다. 아직까지는. 진급해주고. 예. 어디 보자. 잠깐 방치해볼게요. 냅둬 볼게요. 어. 아, 돈 벌리네요. 어, 냅두니까 돈 벌리네. 방치형 맞고, 면, 면신발 껴주고, 천회 모집이 있는데? 십 회 모집. 오? 빨간색 나왔어. 오? 수령. 잠깐만, 모든 십 회 연속 모집 완료하고 수령하세요. 결과 보기. 여기 있잖아. 수령. 아, 요것도 다 해야 돼?
아, 아직도 못 깨네, 두목을. 십 연속 모집? 수령. 지금 관문 십칠이거든요. 십칠에서 좀 막혔네요. 어디 보자. 지금 십칠에서 해체. 뭐가 빨간색이 나왔는데? 목검 네 개. 파랑색. 도포가 보라색이 떴었나 방금? 도포. 면사포. 면신발? 어, 아닌데. 진급. 도감 있고요. 도감에서 연고대사 수령, 복대감 수령, 장비, 목검 수령. 빨간색 뜨니까 그나마 다행이네요. 어, 빨간색 보이네요 이제. 신발 수령, 집신 수령. 아래 일갈 수령도 있었네요. 이제 보니까 출전. 어? 세 명인데 이제? 이번에 깰 수 있겠지? 캐릭터마다 좀 그게 다른가봐. 잠깐 하나 다 올려줘야 되나 보네. 이제 보니까 연고대사 따로 올리는 거네. 아, 이제 알았습니다. 왜 이렇게 다른 애들이 이제 왔어. 다른 애들 데미지가 삼밖에 안 들어가길래 이게 뭔가 했네. 아, 이게 다 껴주는 거구나 아이템을. 아, 귀찮을 수 있어도 하나하나 키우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나은 것 같긴 해요. 착용, 진급. 아, 저거 수령하고 싶다. 보, 빨간색. 수령. 수령. 모집. 무료 모집. 어, 또, 또 생겼어, 캐릭터. 출전. 이렇게 해서 네 명이 됩니다, 이제. 분명 공주라고 <laughs> 돼 있는데 몇 개인지 모르겠어. 이제, 이제 조금, 이제 조금 재미가 느껴집니다, 드디어. <laughs> 지금까지 어, 뭐가 뭐지 했는데, 어, 이제 약간 조금 재미가 느껴지네요. 어디 보자. 건영공주 수령, 경험치 수령. 광고 한번 봐볼게요. 일단 광고를 다 봤거든요. 어, 어디 보자. 뭐 경험치가 요건가? 경험치 소모? 어, 요거네요. 진급 한번 시켜볼게요. 무인 이 급. 위에 있는 게 이 급이거든요. 요거랑 똑같이 만들어줬죠. 일단은 도전. 빠른 전투. 치신문.
잠깐만, 광고 보면은 육십 분 수익이 무료라는데? 아씨, 어디 광고 스킵이 있을 텐데 그거 사고 싶네요. 빠른 전투. 어, 잠깐만, 잠깐만. 아, 맞다. 월정액 특권 무료 횟수 일 회, 구매 횟수 삼 회. 평생 특권 똑같네? 근데 다른 거 이제 광고 스킵에 비해서는 좀 비싼 편인 것 같긴 해. 광고 스킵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월정액권이 뭐 육천 원이거든요. 아, 광고 스킵인지 뭔지 모르겠네. 아, 주인공이 레벨이 제일 높아야 돼. 얘는 공정, 고정인가 보네. 무사 돌파단. 천회 모집 선물. 계속해서 도발, 돌파 가볼게요. 도전. 어, 관문 이십. 오, 야, 방금 봤어? 스킬 쓰는 거? 어, 관문 이십 통과. 유람, 광명정, 혜택, 목표. 아, 이거 룰레 아직도 모르겠네. 관문 오십 통과. 아, 유람이 여기 있네요. 방금 생긴 거. 일 급 삼 화 부활? 뭐야, 삼 급 삼 화. 저승 삼 화? 토벌하는 거라는데? 토벌. 보스. 아, 보스가 부활하면은 헉? 여기 지금 한 명 토벌했어. 내가 두 번째야. 이게 여러 사람이 싸우는 건가 봐. 아, 여기 보스가 잡혔네. 어, 아, 나 포함해서 다른 사람까지 해가지고 보스를 잡았습니다. 일단. 시장에서 엽전? 시장에서, 엽전에서. 아, 여기 있네. 무사돌파단. 하나. 엽전 사용했고. 진급. 아, 갑자기 보스 잡는 건 재밌네요, 좀. 어. 요것만 쳐다보겠네. 저승사만이에요, 다음번. 아, 하루에 열 번 잡을 수 있나 보네. 십 회 남았다네. 열 번 넘게. 어, 지금 한 번 잡았으면 열한 번인가? 탐색. 중앙.
탐색. 광청, 어려움에 처한 관광객을 도움. 탐색. 아, 여기 뭐 행동력 같은 거 뭔가 있네? 줄어드나 보네? 행동력이 줄어드네요. 건곤나잇. <laughs> 뭔가 굉장히 많네요, 은근히. 도벌. 이게 나도 때린 데미지 플러스 딴 사람이 때린 것까지 합쳐지나 보네요. 저는 데미지 얼마 못 넣었네요. 전 삼백육십 넣었네요. 위에 분은 구천 지금 계속하고 있네, 위에 분이요. 올려주고 올려주고 올려주고. 일단은 플레이는 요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어 뭐라 그럴까? <laughs> 개인적으로 인터페이스 때문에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페이스가 뭔가 좀 저한테는 보기 좀 불편한 것 같네요. 게임 자체 약간 컨텐츠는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인터페이스가 이게 하다 보니까는 좀 적응이 되긴 했거든요. 하다 보니까 적응이 됐는데 도저히 어, 아직까지는 어, 모르겠어. 못하겠어. <laughs> 웬만하면은 하루 이틀 하는데 어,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컨텐츠가 좀 신선해가지고 요게 좀 재밌어 보여가지고 아 이거 좀 요런 거 제일 좋아하거든요. 요런 거. 어. 이렇게 좀 단순한 거 막 졸라면 싸우고 막 이런 스타일, 어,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데 어, 인터페이스가 좀 아쉽네요, 개인적으로는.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어, <laughs> 다 좋아, 다 좋은데 개인적으로 인터페이스 때문에 어, 저는 못 참겠네요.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